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안교교과 말씀 나눔 시간에 함께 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제 함께 기도드리고 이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을 함께 나눌 수 있는 귀한 특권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이 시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가지고 계신 분명한 뜻을 성령의 깨우치심으로 말미암아 받아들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가 새롭게 되고 부흥하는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화요일 소제의 제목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보낸 편지 듣기입니다. 이 듣기라고 하는 말을 여러분들이 유념하시길 바랍니다. 1세기 교회들에게 보내진 편지들은 지역 교회들에게 회람이 되었습니다. 당시 인쇄 문화가 발달하지 않아서 이 필사된 서신들이 사용되었고 그것을 누군가가 읽고 여러 교인들이 귀담아 듣는 방식으로 그 편지가 사용되었습니다. 계시록에 말씀한 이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다라고 하는 그 말씀, 읽는 자와 듣는 자라고 그 표현된 것은 개인적으로 읽는 것을 말하지 않고 회중들 앞에서 글을 낭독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듣는 자라고 하는 것은 각자 이렇게 듣는 것이 아니라 회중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읽는 자와 듣는 자가 각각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한 공간 안에 동시간에 있는 것입니다. 누군가는 읽고 사람들이 듣습니다. 당시에는 책이 매우 귀한 물건이라서 개인이 소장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러니 말씀을 들으려면 반드시 이 공동체 모임에 가야만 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날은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말씀을 들을 수 있죠. 인쇄 문화가 발달하면서 누구나 값싸게 성경을 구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그렇게 많이 보급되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것은 예전보다 훨씬 못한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는 종이 인쇄 문화가 쇠퇴하고 전자책으로 이전하고 있습니다. 컴퓨터, 그리고 아이패드 같은 패드, 그리고 이제는 셀폰으로도 성경을 읽을 수가 있습니다. 게다가 성경을 읽어주기까지 하죠. 이렇게까지 하나님의 말씀은 세상에 너무나 많이 그리고 쉽게 접할 수 있는데 들을 귀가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아마도 요즘처럼 일곱 교회에 보내진 그 계시록의 권면처럼 그 말씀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그런 시대도 없을 것입니다. 계시록 2장부터 3장에 보시면 일곱 교회에게 편지하는 말씀마다 이런 기록이 있죠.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는 귀를 가진 사람들이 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그렇게 끌어주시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를 떠난 후에 몇 년 동안 에베소의 교회 활동은 상당히 왕성했고 그리고 교회의 수는 지속적으로 증가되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교회라고 하는 것은 에베소의 큰 건물을 가진 하나의 대형 교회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가정 중심의 여러 작은 모임들을 가리킵니다. 바울은 대도시 에베소에 거주하는 신자들의 가정교회들이 자신이 보낸 편지를 소리내서 읽기를 원했습니다. 교회를 세운 사도 바울을 대신해서 두기고라고 하는 지도자가 그들 중에 서서 바울의 편지를 읽으며 교훈을 나누는 것이 아주 중요한 행사였을 것이 분명합니다. 에베소서 5장의 내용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그 모임 자리에는 그 집안의 구성원들이 함께했습니다. 아버지, 어머니, 자녀들, 그리고 노예가 포함되었을 것입니다. 이 당시의 가정이라고 하는 그 말 속에는 가족들 말고도 다른 사람들, 다시 말해서 손님입니다. 이 집주인에게 대접을 받는 자유인을 가리키죠. 그리고 심지어 사업적인 고객은 물론이고 다른 가족의 일원이 포함되는 그런 개념이었습니다. 따라서 이웃 가정도 그 모임에 동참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우리는 이 상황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초기 교회의 모임은 주로 가정 중심의 모임이었습니다. 교회 건물이 따로 있지 않았습니다. 오늘날로 말하자면 소그룹 모임과 성격이 비슷한 것입니다. 아마도 에베소 지역만 해도 많은 숫자의 가정 모임들이 존재했을 것입니다. 교회가 대형화된 것은 4세기 이후에 기독교가 공인되고 국가가 교회를 후원하면서부터 그렇게 대형화되기 시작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사실 오늘날 교회 안에서는 소그룹을 강조하고 또 가정교회를 회복하려는 운동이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가정교회들이 미국 안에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비록 작지만 눈에 띄는 활동이나 업적에 연연하지 않고 예수께서 말씀하신 교회 본분에 충실한 그런 믿음 생활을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그 가정교회들이 열심히 활동하고 있다고 하는 사실, 우리는 인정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오늘 교과에서는 시간을 내서 1장부터 6장까지의 이 에베소서 전체를 큰 소리로 읽어보라고 권합니다. 이 전체를 다 읽는데 약 15분 정도가 소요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에베소서의 구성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편지 전체를 관통하는 주제가 무엇인지 그 읽는 가운데 깊이 생각해 보라고 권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번 소리내서 이 읽기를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교과에 있는 이 13단락으로 이루어진 내용을 잠시 좀 살펴보겠습니다. 1장 1절부터 2절에 문안 인사가 있죠. 당시에 이 편지글의 형식이 그랬습니다. 그리고 3절부터 14절 1장, 여기에는 도입부의 축복이 있습니다. 그 유명한 구절, 우리가 이렇게 복음 안으로 부르심을 받은 것은 하나님의 경륜을 이루려 하심인데, 에베소 1장 10절에 그래서 이렇게 말하죠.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 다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첫날 살펴봤던 에베소서의 핵심 부분이죠. 무엇이 이 글의 목적인지를 밝히는 내용이라고 우리가 그랬습니다. 신자와 교회의 존재 목적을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 단락입니다. 1장 15절부터 23절인데 에베소 교인들을 위한 기도가 있습니다. 교회가 그리스도 중심이라고 하는 사실을 말하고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이시고 교회는 지체된 몸이라고 말하면서 교회가 그리스도를 최고로 높이는 지혜를 얻기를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단락 에베소 2장에 관한 것입니다. 여긴 두 개로 단락을 나누었는데 하나된 교회를 이야기합니다. 2장 전체에서는 이방인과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기 위해서 부름을 받았다고 하는 것을 논증하고 있습니다. 그 전반부는 이방인들은 물론 유대인들도 한때 영적으로 죽었다가 그리스도와 함께 높임받은 자들이라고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단락 이 2장의 두 번째 이 후반부는 유대인과 이방인들의 막힌 담을 예수께서 십자가로 허시고 하나의 교회를 만드셨다고 하는 것을 분명하게 논리적으로 갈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째 단락과 일곱 번째 단락은 에베소 3장인데요. 이 두 부분으로 되어 있는 거죠. 이방인들 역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었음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자신은 이것을 증거하는 이방인의 사도로 봉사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이러한 그리스도의 비밀을 에베소 교인들에게 함께 공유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3장 후반부에는 축복 기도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에베소 신자들이 그리스도의 충만케 하심을 따라서 더욱 성숙한 교회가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4장 역시 두 단락입니다. 여덟 번째와 아홉 번째 단락인데 전반부에는 이방인과 유대인 모두가 성령으로 감동되어서 교회 하나됨을 힘써 지켜야 한다고 강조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의 연합을 통해 새롭게 된 심령을 가지고 그 안에서 자라나는 변화된 삶을 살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자, 5장부터 6장 초반까지가 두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5장 초반부에는 빛의 자녀로 살 것을 권면합니다. 그리스도를 본받아서 사랑과 빛의 자녀로서 어리석게 행동하지 말고 지혜 가운데 행하라고 권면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열매 맺는 삶이 되어야 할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5장 후반부터 6장 초반부까지는 가족 구성원들에게 보내는 권면입니다. 가정에서부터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실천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당시에는 가정이 곧 교회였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남편들아, 아내들아, 주께 하듯이 서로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자녀들아, 아비들아, 부모를 공경하고 그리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고 말합니다. 종들아, 상전들아, 순종하며 상호간에 주께 하듯이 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2번째 단락은 에베소 6장 후반부인데 하나님의 무장된 군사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지 설명합니다. 성령 안에서 말씀과 믿음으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합니다. 영적 싸움의 현실을 직시하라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 늘 깨어있는 마음으로, 준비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한다고 하는 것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13번째 단락, 마지막 인사 부분입니다. 두기고라고 하는 목회자의 목양을 따를 것을 권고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에베소 교인들에게 함께할 것을 축원하면서 마무리합니다. 여러분들, 에베소서를 처음부터 끝까지 1장부터 6장까지 소리를 내서 읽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15분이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내용 구성을 확인해 가면서 마음에 와닿는 그런 권면들을 기록해 보시는 것도 좋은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에베소서를 읽으면서 우리는 편지를 보내는 바울의 심정과 아울러서 강조하는 내용이 무엇인지 그것을 이 두 가지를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미 일요일 소지에서 살펴보았듯이 바울은 이 편지 속에서 교회의 정체성을 네 가지의 소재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성전의 건축재로서의 교회, 그리고 그리스도의 신부로서의 교회, 그리고 잘 무장된 군대로서의 교회. 하나님의 교회가 어떠해야 함을 설명합니다. 일반적으로 이해하는 에베소서가 말하는 교회론의 핵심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교회의 성숙함입니다. 이번 기회에 우리가 말씀을 읽고 연구해 가면서 세상을 향한 복음을 선포해야 할 교회로서 어떤 면이 부족한지 또 무엇에 치중해야 할 것인지 고민해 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가졌던 교회를 향한 염려와 그 심정을 이해하면서 교회 안에서 지도자와 교회 구성원들 간의 이 사랑의 관계를 재정립하는 귀한 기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영감의 교훈을 보면 바울의 심정에 대해서 우리에게 힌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에서의 그의 목회는 끊임없는 수고와 많은 시련과 깊은 고뇌의 시절이었다. 공개적으로 백성들을 가르쳤으며 많은 눈물로 그들에게 교훈하고 경고했다. 바울은 끊임없이 유대인들의 반대를 받았는데 그들은 기회가 있을 때마다 그를 대적하며 민중의 감정을 흔들어 놓았다. 이와 같이 반대를 대항하여 싸우며 지치지 않는 열성으로 복음 사업을 전진시키고 아직 신앙이 어린 교회의 이익을 보호하는 동안 바울은 모든 교회들을 위한 무거운 부담을 안고 있었다. 사도행적 296쪽입니다. 바울이 하나님께서 맡기신 복음 사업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수고와 그리고 부담을 가지고 있었는지 우리가 볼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오늘날 많은 목회자들이 바울과 동일한 심정으로 하나님의 맡기신 사역을 감당하고 있다고 봅니다. 이 땅에 함께 동역하는 목회자들을 위해서 성령의 능력과 지혜가 함께 하시기를 성도님들께서 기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럼으로써 교회가 더욱더 하나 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큰 힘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향한 적절한 교훈을 발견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주님, 에베소서를 저희가 읽고 연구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분명하게 깨우치게 하시고 교회를 바르게 세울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히 목회자와 성도들 간에 사랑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복음 사역에 큰 부흥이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